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밤에 잠을 자려다 내 돈 어디로 간 거지? 하며 한숨 쉬어보신 적 있나요? 저도 예전엔 월급 들어오면 금방 사라지고 계좌 잔고 보면 가슴 철렁했어요. 웃음. 근데 지금은요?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돈 걱정이 싹 사라졌어요. 어떻게 가능했는지 오늘 이 영상에서 제 비결 5가지를 공개할게요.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재정관리 달인이 될 거예요. 예전에 저를 떠올리면요. 월급 받자마자 카드로 여기저기 썼어요. 커피 한 잔, 배달음식, 옷. 근데 한 달 뒤 계좌를 보면 이게 다 어디 간 거지? 하며 멍했어요. 웃음. 그래서 시작한 게 지출 체크예요. 하루 끝날 때 2분만 내역을 확인하고 노트에 적었죠. 커피 5,000원, 점심 1만원 이렇게요. 처음엔 귀찮았지만 한 주 하고 보니 불필요한 소비가 눈에 띄더라고요. 이 방법으로 저는 월 3만원 이상 절약했어요. 다음으로 제가 충동 구매를 막은 비결은 예산 점검이에요. 아침 2분 동안 그날 쓸 금액을 정했어요. 예를 들어 오늘은 2만원만 쓰자라고요. 쇼핑하러 갔는데 비싼 옷을 보고 망설이던 순간 이 목표가 떠올라 참았어요. 웃음. 이 작은 습관 덕에 하루 지출이 줄고 한 달에 5만원 이상을 더 모았어요. 여러분도 아침 2분 투자해보세요. 효과 장난 아니에요. 저는 저축도 늘 힘들었어요. 큰돈 모아야지 하다 보니 시작도 못했죠. 그러다 하루 1,000원씩 모으자로 바꿨어요. 밤 2분만 내어 그 돈을 저금통이나 앱으로 옮기니까 한 달 뒤 3만원이 쌓여있더라고요. 놀란 표정. 이 작은 습관이 지금은 매달 10만원 이상 저축으로 이어졌어요. 여러분도 오늘부터 1,000원만 시작해보세요. 쇼핑할 때마다 비싸네 하며 후회했던 저를 구한 게 할인 할부 확인이에요. 쇼핑 전 2분만 앱이나 카드 혜택을 봤어요. 쿠팡 할인, 무이자 할부 이렇게 하면 똑같은 물건도 20% 싸게 살 수 있더라고요. 한 번은 배달 앱 캐시백으로 5,000원 절약했어요. 웃음. 이 방법으로 저는 월 2만 3만원을 더 아꼈어요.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저를 재정관리 달인으로 만든 건 반성 시간이에요. 밤 2분 동안 그날 재정관리를 돌아봤어요. 커피 대신 물 마셔서 5,000원 절약 성공. 이런 식으로요. 잘한 점과 고칠 점을 적다 보니 자신감이 붙었고 습관이 굳어졌어요. 이 덕에 저는 매달 계획이 더 나아졌고 돈 걱정이 정말 줄었어요. 여러분도 2분 투자에 반성해보세요. 삶이 바뀝니다. 이 5가지 비결로 저는 하루 10분 투자에 돈 걱정을 끝냈어요. 여러분도 지금 당장 지출 체크부터 시작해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댓글로 여러분의 재정 팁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할게요. 우리 같이 돈 걱정 없는 삶을 만들어 보아요.